이 초계기를 둘러싼 갈등은 지난 이천십팔 년 말에 동해에서 우리 광개토 대왕함에 일본 해상자위대 초계기가 접근하면서 시작됐는데요. 우리는 일본 초계기가 국제법을 위반해 저공 위협 비행을 했다고 주장한 반면 일본은 광개토 대왕함이 자기네 초계기에 사격 통제 레이더를 쐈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일본 측 근접 비행은 그로부터 한 달여간 네 차례나 계속됐는데요. 한일 간 민감한 군사 현안이었던 이 문제에 대해서 지난 일 일 양국 국방장관이 만나서 합의를 봤습니다. 과거의 잘잘못은 따지지 않고 재발을 방지하겠다라는 건데요. 자, 이번 합의 어떤 평가를 주실 수 있을지 먼저 김병주 의원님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네, 일일 날 한일 국방장관이 초계기와 관련해서 재발 방지 대책을 합의했습니다. 그때 어, 이렇게 합의된 것은 너무나 굴종적이고 제가 봤을 때는 사과로, 사과를 받지 않고 이렇게 한 행위 자체는 대단히 적절하지 않다고 봅니다.
예.
사실 어, 신원식 장관의 말도 어폐가 있습니다. 아, 초계기 갈등을 뒤로 하고 어, 그리고 또 재발 방지 대책을 하겠다는데 초계기 갈등이 아닙니다.
음.
이것은 명백한 일본의 도발이요, 어, 실제 위협 행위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도발과 위협은 갈등이라는 단어를 쓴다는 것은 중립적이잖아요.
예.
국방부 장관은 그런 단어를 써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음.
그래서 이것은 명백히 사과를 받고 재발 방지 대책을 논의해야 되는데 사과를 받지 않은 상태에서 봉합하는 것은 앞으로 이것도 계속 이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예.
사실 이것은 서두에 말씀하셨지만은 어, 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 날 일 차 위협을 했고 이어서 세 차례에 걸쳐서 해서 그때 국방부는 분명히 도발이라고 이렇게 규정을 하고 제삼국에 대한 또는 일본에 대한 초계기 대응 지침을 만들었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이런 것들도 다 이제, 어, 무효화되는 그런 수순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국방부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예.
단호했어야 되는데 너무나 부적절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재발 방지라는 게 이른바 갈등의 재발이 아니라 초계기 위협의 재발을 방지하겠다.
네.
요것이 이제 명확해야 되는데 명확했다고 보십니까?
저는 그렇게 음. 안 보고 있습니다. 사실 그 당시 도발로 보고 그때 대응 지침을 우리가 자체로 만들었습니다.
예.
제삼국은 사 단계로, 일본에 대해서는 오 단계로 했는데 그와 같은 거를 어떻게 했는지는 좀 더 살펴봐야 되고요.
음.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사실은 어, 예를 든다면은 우리가 못이나 이런 것이 어, 깊이 들어갔을 때 그것을 빼고 치료하고 봉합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그대로 둔 상태에서 봉합을 하게 되면은 앞으로 계속 곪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음.
안에서는. 그리고 우리 국군에 대한 모독이기도 해요. 사실 우리 국군 해군들은 이 초계기 사건에 대해서는 대단히 분노하는 지점이 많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한일 관계를 개선한다고 하면서 모든 걸 양보하는데 국방부조차도 여기에서 춤을 추고 있으니 너무나 한심하다고 보여지는 것이죠.
예. 예, 예.
네.
그러면 요약하자면 결국은 이제 중립적인 표현으로서의 갈등이 아니라 일본의 명백한 도발이었다. 따라서 사과가 있었어야 된다. 그러니까 현재 자발, 재발 방지 대책이라고 한 건 이 부분이 빠졌다. 이제 이런 주장이시잖아요. 그리고 특히나 우리나라 국방부라서 더더욱이나 그런 입장이어야 한다라는 말씀이신데 국방부 전 차관으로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백승주 의원님.
우리 대장 출신 우리 저 김병주 위원님께서 국방부 입장에서 봐서 아주 좀 굴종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는데 군의 입장에서 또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지만 제가 이 봤을 때는 어 이번에 그 유월 일일에 신원식 장관하고 기하라 방위성 장관이 만나서 합의한 내용이 총 아홉 개 항 정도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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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거기서 칠 번 항과 팔 번 항에 거쳐서 이천십팔 년에 있었던 어, 초계함에 대한 어떤 저공 위협 비행 문제하고 또 일본 입장이 또 다른 입장이었어요.
예, 예. 음.
어, 일본 어, 초계기가 비행할 때 어, 이게 고도를 이렇게 조정하는, 고도를 탐지하는 레이더를 써서 일본의 초계기를 어, 요격하려는 그런 예비적 사격을 했다, 예비적 조사를 했다, 이렇게 입장이 충돌하고 있었는데 어, 시간이 꽤 많이 흘렀어요.
예.
그죠? 이천십팔 년 이후에 이 문제에 대해서 양측 입장이 팽팽하게 에, 이제 왔는 거죠. 한국, 일본이 사과해야 된다. 위협 비행을 했으니까 도발을 한 거다.
예.
이런 입장이었고, 일본은 그 일본의 그 초계기를 요격하기 위한 예비 사격을 했으니까 한국이 사과해야 된다. 이런 입장이 팽팽하게, 팽팽해서 몇 번의 실무회담이라든지 여러 가지 해도 이게 서로 입장이 팽팽, 팽팽, 팽팽하게 맞서왔습니다.
예.
맞서왔는데 뭐 그렇습니다. 우리 국방, 우리 국민으로서 우리 국방부 입장이 그 당시에 옳았고 또 도발이라고 규정했으니까 시원하게 사과받고 합의하면 제일 좋겠죠. 그러나 외교라든지 입장이 팽팽한 경우에는 이 문제의 어떤 우리가 원하는 최선의 답으로 이제 일본이 사과하고 일본 다시 이렇게 안 하겠습니다라고 사과하고 합의하면 좋겠지만 서로 입장 충돌이 굉장히 진행되고 있는 입장에서 대승적 입장에서 과거의 어떤 오 년 전의 어떤 그런 서로 입장 차이보다는 미래를 위한 어떤 합의에 중점을 둔 것 같아요. 육 항, 칠 항, 팔 항을 내용을 보면은 미래에 이런 어, 양국의 함정이라든지 어, 항공기가 어, 불의의 우발적 충돌을 막기 위해서 통신 절차에 대한 합의를 하고 실무진까지 합의한 내용은 공개 안 됐어요.
예. 예.
합의를 쭉 해왔는데 실무자끼리 합의하고 그 장관이 추인하면서 이게 미래의 어떤 충돌을 막기 위한 합의였기 때문에 저는 그 합의를 잘했다. 합의를 잘하고 또 여러 가지 양쪽에 갖고 있는 기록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동영상 여러 가지 기록들을 갖고 거기에 대해서 그 당시에 누가 잘못했는지 잘했는지는 계속 따져가는 노력을 병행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합의 자체는 미래에 우발적으로 한국의 하, 저, 군함과 일본 초계기가 군사적으로 충돌하는 상황, 최악의 상황 아닙니까?
예.
최악의 상황을 막기 위한 합의이기 때문에 이번 합의를 잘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